손흥민은 지난달 16일 영국 버밍엄 빌라파크에서 열린 2019-2020 시즌을 프리미어리그 애스턴 빌라전의 선발로 출전해 두 골을 기록했다. 종료 직전 손흥민의 결승 골 덕분에 토트넘은 애스턴 빌라를 3대2로 꺾고 승리를 따냈다. 승리의 기쁨도 잠시. 경기 초반 상대와 충돌한 뒤 팔을 잡고 쓰러졌던 손흥민의 요골 골절이 확인됐다. 손흥민은 팔이 부러진 채 풀타임을 뛰면서 골까지 터뜨렸다. 한국에 돌아와 수술한 뒤 재활에 돌입해야 했다. 복귀를 위해 박차를 가하고 있다. 토트넘의 공식 홈페이지에 게재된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난 잘 지내고 있고 할 수 있는 것을 하고 있다. 열심히 운동하고 있다. 가능한 빠르게 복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다. 하지만 물론 경기가 그립다. 하지만 지금 축구는 중요한 게 아니다. 모두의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며 코로나19에 주의해야 한다고 덧붙였다. 코로나19가 유럽에 확산되면서 건강과 안전을 위해 프리미어리그는 4월 말까지 리그 중단을 결정했다. 팔이 부러진 채로 거의 90분을 뛰었다. 애스턴 빌라전의 투혼은 영국에서도 화제가 됐다. 손흥민은 나도 몰랐다. 경기가 기억난다. 이게 30초 후에 내 첫 반응이었다. 계속 뛰었는데 어떻게 그랬는지 모르겠다. 경기 중에도 계속 느끼긴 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경기였고 내 팔 때문에 경기를 뛰지 못한다고 말하긴 싫었다. 계속해서 팀을 돕고 싶었다고 설명했다. 팀에 대한 헌신, 경기에 대한 열정은 컸지만 부상을 달고 뛸 순 없었다. 손흥민은 라이프치히전, 첼시전도 뛰고 싶었다. 하지만 병원에 갔고 엑스레이 검사를 했다. 사진을 봤을 때 믿을 수가 없었다. 정말 슬픈 뉴스였다고 돌아봤다. 손흥민의 이탈 뒤 토트넘은 공식전에서 2무 4패로 부진했다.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와 FA컵에선 탈락을 확정했고 프리미어리그에서도 8위까지 뒷걸음질했다.
손흥민은 어찌 됐든 수술을 받고 4주가 지났다. 아주 아주 잘하고 있다. 복귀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 2주는 한국에 있었고 런던으로 돌아와 2주를 보냈다. 지금 상황을 인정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아주 조심하고 있고 의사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 모두에게 중요한 순간이다. 힘들지만 나는 가족이 있다. 그래서 괜찮다며 각오를 다졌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 홋스퍼 간판스타 손흥민이 2019-2020 유럽 축구선수 파워랭킹에서 150위밖에 머물렀다. 영국 스포츠 전문 매체 스카이 스포츠는 25일 유럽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의 파워랭킹을 발표했다. 이 순위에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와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이탈리아 세리에A, 독일 분데스리가, 프랑스 리그앙 등 유럽 최고 리그 선수들이 모두 포함됐다. 각 소속팀에서 이번 시즌 최소 1000분 이상 출전한 선수들을 대상으로 출전 시간 90분당 포인트를 환산해 점수를 매겼다. 그 결과 손흥민은 총 1772포인트를 기록하며 전체 유럽 A급 선수 중 154위를 기록했다. 예상보다 낮은 순위다. 이유는 이번 시즌 유난히 많았던 레드카드에 의한 결장, 그리고 2월 중순에 오른팔 골절상으로 인한 시즌 아웃 때문으로 볼 수 있다. 이 랭킹은 결국 많은 시간 출전에 공격 포인트를 하나라도 더 따낸 선수가 유리하다. 출전 시간이 줄어들면 그만큼 불리하다. 손흥민이 150위권 바깥인 이유를 여기서 찾을 수 있을 듯하다. 손흥민은 EPL 선수들로만 따지면 랭킹 44위였다. 한편 이 순위에서 1위는 리오넬 메시가 차지했다. 메시는 3617포인트를 얻었다. 2위는 역시 라리가 아탈란타의 요시프 일리치치였다. 3, 4위는 리그앙 파리생제르맹의 동료인 킬리앙 음바페와 네이마르가 각각 차지했다. 영국 풋볼 런던은 25일 토트넘은 EPL과 챔피언스리그에서 힘든 시즌을 보냈다고 할 수 있지만 조세 모리뉴 감독의 스쿼드는 여전히 가장 가치 있는 팀 중 하나다고 전했다. 토트넘 스쿼드의 가치는 2019년 1월보다 3,330만 파운드 하락했다. 1월 이적 시장에서 크리스티안 에릭센이 인터밀란으로 이적한 게 큰 영향을 끼쳤다. 지난해 여름 키어런 트리피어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떠났다.
트랜스퍼마크트의 평가에 따르면 토트넘의 가치는 EPL 내 세 번째로 높았다. 맨체스터 시티가 11억 4천만 파운드로 1위를 차지했고 10억 8천만 파운드의 리버풀이 토트넘보다 높이 책정됐다. 토트넘은 7억 7,715만 파운드로 3위를 기록했다. 토트넘 선수단의 가치는 7억 4,615만 파운드의 첼시, 7억 1,888만 파운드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6억 3,608만 파운드보다 높았다. 토트넘에서 가장 가치가 높은 선수는 해리 케인이었다. 케인의 가치는 1억 3,500만 파운드로 평가됐다. 손흥민과 델레 알리는 7,200만 파운드로 공동 1위를 기록했다. 잉글랜드 프로축구 전설 앨런 시어러는 해리 케인의 잔류 조건으로 토트넘 우승을 말했다. 즉 토트넘이 우승하지 못한다면 케인이 떠난다는 뜻이다. 시어러는 한 팟캐스트에 출연해 내 생각에 케인이 다음 12개월 동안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면 떠나야 한다고 주장했다. 1년 더 있을 것이라면서도 그 1년에 우승하지 못한다면 떠날 것이라고 강조했다. 케인은 2004년 토트넘 유소년 팀을 거쳐 2009년 토트넘 성인 팀과 계약했다. 레이튼 오리엔트, 밀월, 노리치 시티, 레스터 시티 등에서 임대 생활을 한 뒤 2014-2015 시즌부터 토트넘 주전 스트라이커로 자리잡았다. 2014-2015 시즌 올해 프리미어리그 영플레이어, 2015-2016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에 오르는 등 개인으로선 정상에 올랐지만 아직까지 우승 트로피가 없다. 일부 영국 언론은 케인이 토트넘과 재계약을 거부한 점을 들어 이적을 원하고 있다고 알렸다. 맨체스터 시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등을 비롯해 레알 마드리드, 유벤투스 등 스트라이커를 원하는 빅클럽이 케인과 연결되고 있다. 토트넘에서 주급 20만 파운드를 받는 케인의 계약은 4시즌 남아있다. 스페인 문도데포르티보는 25일 레알 마드리드의 영입 목표인 홀란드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토트넘도 원한다고 전했다. 이어 레알 마드리드는 2020-2021 시즌을 앞두고 홀란드 영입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쉽지 않을 것이다.
맨유는 홀란드가 도르트문트로 이적하기 이전부터 오랜 시간 동안 그를 지켜봤다. 프리미어리그 클럽들은 홀란드 영입을 원했지만 홀란드 에이전트와의 관계가 좋지 못했다. 하지만 최근 관계가 개선됐다고 덧붙였다. 특히 토트넘은 레알 마드리드 이적설로 주목받고 있는 케인의 대체 선수로 홀란드를 고려하고 있다고 전했다. 홀란드의 이적료는 7,500만 유로로 점쳐지고 있다. 홀란드와 포그바의 에이전트를 맡고 있는 라이올라는 최근 우리 선수 중 한 명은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시키고 싶다는 뜻을 나타내기도 했다. 홀란드는 2019-2020 시즌 중반 잘츠부르크에서 도르트문트로 이적했다. 홀란드는 지난 1월 도르트문트 데뷔전이었던 아우크스부르크전에서 교체 투입 후 해트트릭을 기록하는 등 독일 무대에서도 골감각을 과시하고 있다.
Ready to let go. You decide if you're ever gonna let me know. Yeah, suicide.